반갑습니다. 강마입니다. 자, 4월 6일자 일요경마입니다. 토요경마에서는 터진 경주를 전부 잡아드렸습니다. 98배는 혁명의 질주, 여유있게 선입타고 들어왔죠. 여유가 있었어요. 직선에서. 98.5배, 삼복이 무려 195배, 인기마와 왔기 때문에 충분히 다 주력권으로 적중이 가능했던 경주고, 태평무 생각나죠. 이거는 현장에서 아마 승부가 가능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일반 추천 경주 하나를 승부를 안 봤는데, 이거는 뭐 워낙 그 초고 배당이 10배가 넘었잖아요. 네, 그렇게 마감됐기 때문에 터진다라고 다 감이 왔던 경주예요. 네, 태평무 113.7배, 삼복이 무려 165배, 인기마 조합이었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A급 승부처 글로리의 아노는 배당이 25배밖에 안 나온 이유가 있어요. 현장에서 인기마가 출주가 취소되면서 아쉽게도 가장 아쉬운 건 인기마 출주 취소가 되는 게 가장 아쉬워요. 배당률이 쪼그라들기 때문에 쪼그라들었어요. 이거 최소한 50배 넘었거든요, 사실. 아쉽습니다. 그 다음에 천재선 27배, 그 다음에 3번 홀리데이 참 193배. 홀리데이 참이 좀 세게 올라와 더 세게 올라와 줬으면 좋았을 텐데. 환상지호 316배. 금요일날에도 적중이 좋았죠. 이런 적중. 특히 53배짜리 퍼펙트 액션과 라스트 드래곤이 합작품 3복 336배. 자, 시작하겠습니다. 4월 6일 일요경마 긴급특보 시작하겠습니다. 자, 1경주가 지금 1위 강축으로 팔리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걸 중심으로 해서 어느 정도 인기 마필 강세로 가고 있는 경주가 아닌가 보여지는데, 배당은 11알을 보십시오. 11알을 배당관이 김옥성의 마필 거의 뭐 안 팔릴 거예요. 보세요. 이경주 보겠습니다. 4월 6일 이경주 인기마 강세로 출발하고 있는 경주라고 생각이 들고요. 복병은 3을 보십시오. 김효종. 요즘에 김효종 기수가 정말 뭐라고 할까요? 굉장히 적극적인 말머리를 해주면서 잘 타주고 있어요. 자, 서울경주 3경주가 되겠습니다. 최대 승부처 첫 번째 최대 승부처입니다. 최대 특급 추천 경주로 준비했습니다.
강마의 최대 승부처는 정말 엑기스입니다. 엑기스. 꼭 청취해 주셔야 될 경주라고 생각합니다. 자, 부산 경주로 가겠습니다. 부산 1경주. 자, 이 부산 1경주는 그래도 혼전도는 좀 느껴지죠? 그죠? 자, 6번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사랑길 서울 4경주죠. 고민이 상당히 되는 경주예요. 이 경주는 1400경주인데 승부를 볼까 하다가 제가 다른 경주를 잡았어요. 왜냐면은 더 승부 볼 만한 경주가 또 있거든요. 자, 아무튼 중간 편성으로 보고 있고요. 6번을 보세요. 부산 2경주는 일단 인기마 접전에 가깝지 않을까 보고 있는데요. 배당은 2를 보시고요. 배당 체크입니다. 서울 경주 5경주입니다. 요거 A급으로 지정을 했습니다. A급으로 지정했는데 배당은 4입니다. 세광질주 보십시오. 자, 부산 3경주입니다. 자, 요거 고민을 많이 했어요. 최대 승부처로 결국은 지정을 했습니다. 이거를 최대 A급으로. 혼전도가 상당히 높죠? 금일 경주 중에서 혼전도가 가장 높은 경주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혼전도가 굉장히 높은 경주예요. 부산 경주, 요경주 먹을 배당 충분히 있는 경주입니다. 서울 경주 6경주입니다. A급으로 지정했습니다. A급 추천 경주로 지정하고요. 10번을 보십시오. 썬더블루 배당입니다. 부산 경주 4경주 보겠습니다. 인기마 접전에 가깝다라고 보여지는데 배당은 7입니다. 멀로 기수가 기승해주는 마필, 탄력이 상당히 좋죠. 보십시오. 자, 서울 경주 7경주입니다. A급으로 붙어볼 만한 경주가 되겠고요. 배당을 내줄 수 있는 마필, 중간 편성이라고 볼 수 있는데 배당을 내줄 수 있는 마필은 11번입니다. 슈팅 리버스, 요즘에 상승세의 여성기수 김태희 기수가 기승하고 있는 마필입니다. 자, 부산경주 5경주 보겠습니다. 중간 편성으로 생각이 됩니다. 강축이 서 있는 경주가 되겠고요. 네, 강축이 이렇게 서 있다.
멀로 기수가 기승한 5번입니다. 레몬 불패 관심 가지셔야 되겠고요. 자, 서울경주 8경주입니다. 최대 승부처로 붙겠습니다. 최대 승부처. 자, 이번 경주는 마필간의 그 능력 차이가 정말 안 나더라고요. 보면은 아, 고놈이 고놈이다, 이놈이 이놈이다 할 정도의 격차가 거의 나지 않는다. 이렇게 보셔도 무방해요. 자, 부산경주 6경주입니다. 최대 승부처입니다. 최대 A급 승부처가 되겠고요. 이 경주는 최대 메인으로 붙어볼 만한 경주가 되겠습니다. 상당히 난해한 경주예요. 어렵습니다. 네. 어떻게 보면은 금일 경주 중에서 부산 경주 두 경주는 상당히 난해한 경주입니다. 자, KRA컵이죠. KRA컵 대상 경주. 마필들 간에 정말 난타전이 불가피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서울경주 9경주입니다. 서울경주 9경주. 이번 경주 역시 요놈저놈 들어올 만한 마필이 있지만 배당은 역시 4번 보시고요. 인기마 접전에 좀 더 가깝습니다. 10번입니다. 중간 편성이고요. 자, 이번 경주는 배당은 3을 보세요. 3번 원더풀 인디 김성현 기수입니다. 자, 그리고 11경주입니다. 마지막 경주입니다. 요거 제가 7번이 출주가 취소가 돼버렸습니다. 그러므로 해서 승부처의 지정을 고려했던 경주였는데 요게 강하게 노리고 싶은 마필이었기 때문에 요게 없어져서 결국엔 승부 볼 수 있는 경주는 아니게 돼버렸죠. 자, 남산의 별이라는 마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배당 관심 마필로 지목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편성과 승부처 그리고 노림수까지 살펴봤습니다. 자, 일요일 경마에도 잘 마무리해서 이번 주 4월 첫 주차 경마 상승세를 반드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